미국이 가자지구를 소유할 것이라는 트럼프의 발언으로 중동은 물론 전 세계가 혼란에 빠졌습니다. 트럼프의 이 발언이 이 국제 정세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인지 박현도 서강대 유로메나 연구소 교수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트럼프 대통령이 그린란드하고 파나마 운하에 이어서 가자지구 얘기를 했는데 가자지구를 미국이 소유해서 중동의 리비에라로 만들겠다, 휴양지 만들겠다는 거거든요.
네. 네네.
이 말 처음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와, 막 가는구나. <laughs> 그런 생각했습니다. <laughs> 이게 사실은 뭐 지금 캐나다까지 하면은 지금 네 번째거든요.
예. 아, 그러네요.
나라를 네, 캐나다는 오십일 번째 주로 들어오라 뭐 이런 얘기 하면 이 가자 지역이라는 곳에 그러면 백 번, 천 번 양보해서요.
예. 예.
오케이, 리비에라를 만드십시오라고 했을 때 주민들 어떻게 하냐 이거죠.
예. 음.
그 주민들을 다 내보내겠다는 거잖아요.
팔레스타인 주민들을요.
네, 팔레스타인 주민 이백만 정도 되는 그 가자 주민들을 다 내보내겠다고 그러는데 그게 만약에 그렇게 멋지게 재건을 한 다음에 주민들이 다시 돌아와서 살게 해주겠다고 그러면은 그나마 괜찮죠.
예. 음.
그런데 그럴 가능성은 없지 않습니까?
뭐 그렇겠죠. 음.
네.
알겠습니다. 일단요, 교수님.
네.
예전에도 한번 설명해 주신 적이 있는데 요거 가자지구가 어떤 곳이고 어떤 상황이길래 미국 대통령이 이런 말까지 할 수 있는 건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천구백육십칠 년에 그 유명한 육일 전쟁 때 이스라엘이 이집트로부터 뺏은 땅이 가자입니다.
예.
그러니까 엄밀히 따져서 지금 국제법상으로는 이스라엘의 강제 점령지입니다. 왜냐하면 육십칠 년 전쟁이 기습 공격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침략 전쟁에서 뺏은 땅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국제법의 관례에 따라서 여기는 항상 이스라엘의 강제 점령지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곳이고요. 이스라엘 주민들이 여기서 살았었죠. 그러다가 어, 그 이스라엘에서 정착촌을 다 철수하고 나오면서 어, 하마스가 이천육 년 총선에서 이기고 지금 요르단강 서안에 있는 팔레스타인 자치정부와 어, 원, 서로 원수가 되면서 실질적으로 이천육 년부터 지금까지 예, 하마스가 아, 이곳을 지배를 해왔습니다.
예. 음흠. 예.
크기는 우리나라 한 세종시 정도보다 좀 작습니다.
오. 예.
네.
이거
그런데 이게 지중해를 그 지중해 연해 있거든요.
그렇죠.
굉장히 개방감이 있고 잘만 개발하면 굉장히 좋은 곳이죠, 사실은요.
예.
그 앞에 지중해 그쪽에는 또 가스도 있고요.
오.
그래서 어 뭐 전쟁 없이 제대로만 개발한다면 좋은 곳인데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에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하면서 오늘날 같이 파괴된 현상이 나타났고요.
예. 음. 맞아요. 예. 음.
지금 현재 뭐 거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건물들이 다 파괴된 상태입니다.
예. 자, 그런데요, 교수님, 이거 트럼프 대통령의 이 개발 계획, 이걸 개발 계획이라고 하는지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휴양지를 개발하겠다는 이게 옳고 그름을 떠나서 현실적으로 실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거의 불가능합니다. 왜냐면은요, 아, 일단 트럼프 대통령 임기 내에 할 수가 없어요.
예. 어허.
아, 대체적으로 십 년에서 십오 년 걸린다고 보고 있거든요.
예.
들어가는 돈만 해도 천억 달러니까 우리로, 우리 돈으로 치면 백사십오조입니다.
예.
근데 미국이 과연 그 돈을 댈 것이냐?
어허.
미국이 그 돈을 댄다는 얘기는 안 하거든요.
오.
그러면은 아랍 국가들이 분명히 이제 재건에 팔레스타인 사람들, 아랍 사람들을 위해서 아랍 국가들이 돈을 대야, 대야 된다는 얘기인데, 아랍 국가 입장에서는 아니 팔레스타인 주민들이 살지도 못하는 땅에다가 돈을 대서 전 국제적인 도시를 만드는데 미국의 장단에 춤을 춘다?
예. 음. 음.
그거는 불가능한 얘기거든요.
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어, 기간이나 비용이나 그리고 더, 더 큰 문제는 이백만 명이나 되는 팔레스타인 그 주민들을 쫓아내서 살지 못하게 하겠다라는 그 부분이 이제 가장 큰 문제죠.
예. 어허. 어. 아, 아랍 쪽 반응은 어떻습니까, 지금?
당연히 안 좋죠.
하마스는 당연히 안 좋을 거고.
<laughs> 말, 말도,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뭐 거기에 살고 있는 주민, 그러니까 이게 문제는 뭐냐면요. 이백만 명에 이르는 주민들을 쫓아내겠다. 어디로? 주변의 아랍 국가들, 받을 수 있는 나라가 어디냐면 사실은 바로 붙어 있는 이집트, 그리고 좀 떨어져 있는 요르단이거든요.
예.
이 두 나라에 강력하게 요구해서 이 주민들을 이주를 시키고 미국이 개발을 하겠다. 돈을 아랍 국가들이 대라. 이런, 이런 형태거든요.
예.
근데 아랍 이 주민들이 아, 그래.
음.
그러면 이게 한 십 년에서 십오 년 걸리니까 너희들 다시 십 년, 십오 년 후에 우리가 다 멋있게 지어놓을 테니까 그때 돌아와.
예. 아하.
이게 이렇게 약속을 해도 이 팔레스타인 주민들은 이미 이스라엘에서 천구백사십팔 년에 쫓겨난 팔레스타인 난민들이 아직 칠십 년이 넘게도 아직도 못 들어오고 있거든요.
예. 오.
그런데 그 말을 어떻게 믿고, 어, 미국의 말을 믿고 나갈 수 있겠습니까?
음.
설령 들어온다, 들어, 들어오는 것을 보장한다 하더라도요. 이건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렇겠죠.
네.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교수님.
네.
전쟁이 끝나면 이스라엘이 미국의 가자 지구를 넘길 것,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게 이스라엘이 넘긴다 그러면은 넘어가는 거예요?
네. <laughs> 말이 안 되죠.
예.
사실은 엄밀히 따지면 이게 이스라엘 땅이 아니거든요.
음.
예, 이게 국제 점령지입니다. 우리, 우리 신문에서는 이제 그 뭐 잘 안 쓰는데 영어권에서는 항상 occupied territories란 말을 써요.
그렇죠. 아, 예, 예. 예, 예.
점령지대인데 이게 이스라엘의 땅이 아닌데 이스라엘이 넘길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예. 예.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비비씨도 그렇고 영국에서도 계속 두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으흠.
국제법상, 어, 미국이 여기를 갖는 것은 위반이고 다른 나라의 그 주민들의 살고 있는 권한을 뺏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주민들을 강제로 이주하는 것도 역시 국제법 위반이거든요. 두 가지 위반 사항을 다 하면서 하겠다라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음. 아니, 이스라엘이 스페인, 아일랜드, 노르웨이 이런 나라들을 콕 찍어가지고 가자 지구에 있는 팔레스타인 주민을 받아야 된다, 뭐로 이런 입장이라는 거가 외신에 좀 보도가 됐던데 이스라엘의 속내는 뭡니까?
네. 네. 아, 이스라엘의 그러니까 이스라엘 그 보수파들은요.
쌍수 들고 환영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우익 보수파들은 어 이건 당연히 이스라엘 땅이니까 나가라 이거죠.
예.
그 전부터 사실 이 얘기가 안 나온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가자는 이집트에 붙어 있으니까 가자 주민들은 이집트가 다 수용하고 그다음에 요르단강 서안에 있는 지역은 요르단과 붙어 있으니까 요르단으로 다 흡수를 해서 아예 팔레스타인이라는 나라를 없애고 이스라엘, 이집트, 요르단 세 나라만 가는 삼, 어, 삼국가 해법이 있었거든요.
어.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팔레스타인을 다 쫓아내고 싶은 거는 어, 이스라엘의 보수 우파들, 특히 이제 우익, 굉장히 강력한 우익들의 희망사항이고요.
음. 예. 예.
행복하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미국이 여길 접수를 해서 개발을 하겠다.
음흠.
그럼 결국에는 이거 이스라엘에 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
네. 음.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에서도 어, 이스라엘에서도 의식 있는 사람들이라든지 보통 사람들은 아니 트럼프의 생각은 우리한테 좋긴 한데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하냐 이거죠.
음흠. 예. 음.
이백만 명을 어떻게 쫓아낼 건데 이게 이제 문제죠.
음. 교수님, 이게 윤리적으로나 법적으로나 문제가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현실 실현 가능성이 좀 낮아 보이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이 타이밍에 이런 얘기를 한 속내는 뭐라고 보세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일단 크게 던져놓고 그다음에 세부 조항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예.
그 전에 일기 때도 압박 축구를 합니다.
어.
압박한 다음에 상대가 힘들게 할 때 이제 안을 제시해서 결국에는 소위 말해서 뭐, 저, 뭐, 그 거래 예술, 어?
예. 아하. 예.
거래 기술 뭐 이런 걸 하는 건데, 네, 던지고 보는데 지금 사실상 이걸 또 허무맹랑하다고 볼 수 없는 게 이거를 밀어붙일 가능성이 있어요.
일단 던지고 본다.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요, 네, 요르단과 이집트가 안 받는다.
정말요? 예.
그러면은 어, 사실 인, 기자회견에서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요르단과 이집트가 안 받을 텐데 어떡할 거냐 그랬더니 아니 받을 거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럼 받을 거다라는 걸 왜 그렇게 얘기했을까 생각해 보면요.
예.
미국이 요르단과 이집트에 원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해마다 한 십오억 달러씩 원조를 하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큰 돈이에요.
와.
양국에서는.
예.
이집 뭐 요르단에는 그 일 년 예산의 한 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예.
어, 이, 저 이집트에도 한 삼 퍼센트 정도는 되거든요.
어. 예.
이게 적은 돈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이 돈을 가지고 압력을 넣을 가능성이 있죠.
음.
그러면 어, 안 받아? 그러면 돈 끊을게 이런 가능성이 있어요.
오.
그리고 일본도 지금 어, 어, 주민 받을 준비가 돼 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예. 어.
예, 그리고 여러 나라들이 그런 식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죠.
예.
뭐 그 전에 캐나다도, 캐나다 바이든 행정부 때도 뭐 나왔던 얘기가 캐나다에서 오십만 명 정도 받으면 안 되냐 이런 얘기까지 나왔었으니까요.
예예. 예.
그러니까 이게 전혀 불가능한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걸 이렇게 해서 진짜 거기를 휴양지로 개발해서 미국 소유로 하고 싶은 겁니까? 미국 영토로?
전쟁을 없애겠다는 거죠. 아예 그냥 그 지역에서 하마스 완전히 없애고 그리고 화근을 없애서 이쪽에 더 이상 전쟁을 없애게 하겠다는 거고, 그렇게 될 경우에 만약에 미국이 여기를 접수를 한다면 미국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전략적 요충지가 되겠죠.
예.
왜냐하면 그 라인을 따라서 위쪽으로 쭉 올라가면 그동안 시리아에 있는 타르투스 항구에 러시아가 해군기지를 운영하면서 지중해를 장악해, 지중해를 어, 서 움직였거든요.
음.
그런데 거기에 그 라인 쪽으로 아래 쭉 내려온 게 가자니까 만약에 군사, 군사까지 투입하겠다고 그러잖아요.
아. 예. 예.
군사까지 투입하겠다고 만약에 그렇게 돼서 그 말이 정말로 시, 현실적으로 된다면 뭐 미국으로서는 나쁠 건 없는데 문제는 그렇게 될 경우에 미국의 공격의 대상이 되겠죠.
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사실은 미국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은 얘기는 안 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너무 폭탄을 던져놓으니까 지금 뭐 어, 국무장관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이 진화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얘기를 하는데요.
예. 음흠. 음.
트럼프 대통령은 팔레스타인 주민들이 나가서 더 이상 못 들어온다고 그랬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루비오 국무장관은 아니다, 팔레스타인 주민들이 다시 돌아오는 것을 할 수 있다라는 이런 식으로 말을 바꾸고 있고, 그리고 미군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흠. 음. 음.
공화당 쪽에서도요.
예.
그리고 또 어, 미국 돈은 들어가서는 안 된다.
음. 그러면 일단은 지켜봐 알겠지만 당분간은 트럼프 대통령이 밀어붙일 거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네, 일단 얘기를 했으니까 밀어붙이면서 뭐 수정을 하더라도요.
예.
일단은 말을 던졌으니까 어, 가게 되겠죠.
어허.
어느 정도는.
알겠습니다. 교수님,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현도 서강대 유로메나 연구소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